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입니다. 요즘은 말 그대로 빛의 속도로 영상을 내려받거나 주고받는 시대가 됐습니다. 각종 신호를 빛으로 바꿔보내는 광통신 기술의 개발 덕분인데요. 이런 광통신의 속도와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고가의 양자점 레이저를 값싸게 대량으로 생산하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보도에 김윤미 기자입니다.
고화질 영화 같은 대용량 파일을 단 몇 초 만에 내려받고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이용한 게임이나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서비스 등도 이제 일상이 됐습니다. 레이저를 활용해 신호를 빛으로 바꿔 말 그대로 빛의 속도로 많은 양의 정보를 보낼 수 있는 광통신 기술 덕분입니다. 이런 광통신의 속도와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차세대 소자인 양자점 레이저를 값싸게 대량 생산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연구용 장비에서만 만들 수 있던 양자점 레이저를 이미 반도체 생산에 사용 중인 증착 장비로 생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인치에 삼십만 원에 달하는 기존 인듐인 기판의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가격에 크기는 육 인치까지 늘린 갈륨 비소 기판을 사용해 제조 비용을 육분의 일로 낮췄습니다.
공정 단가를 육분의 일 수준으로 줄일 수가 있고 온도 안정성이 좋으며 그리고 전력 소모량을 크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얇은 막을 쌓은 이 차원 구조라 결함이 생기면 전체에 영향을 주는 기존 레이저와 달리 물방울처럼 갇힌 삼 차원 구조인 양자점은 기판 결함에도 상대적으로 우수합니다.
결함이 발생하여도 그 양자점 개별적으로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른 곳은 그 우수한 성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양산 수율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발된 기술은 국내 광통신 기업에 이전해 상용화에 속도를 낼 계획으로 대규모 데이터 센터나 최근 주목받고 있는 양자통신에도 활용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천안에 있는 한 대학교 기숙사 건물 외벽 일부가 떨어져 벽돌 수백 장이 삼, 사 미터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당시 지나는 학생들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건물 안에 있던 학생들이 대피하는 소동을 빚었습니다. 학교 측은 외벽 지지대가 약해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현장 접근을 막는 한편 전체 외벽을 대상으로 안전 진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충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시작된 비가 내륙 지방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새벽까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더 온 뒤 그치겠으며 밤사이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의 다소 많은 양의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충남 서해안에는 순간 초속 이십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도 있어 시설물 관리와 함께 항해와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흐리다 차차 맑아지겠고 한낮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삼 도 분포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애초 오늘 세종중앙공원 일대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세종낙화축제가 비로 하루 연기됐습니다. 세종시는 오늘 저녁 비와 강한 바람이 예보돼 관람객들 안전과 정상적인 축제 진행을 위해 축제를 순연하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낙화축제는 낙화봉에 불을 붙여 불씨가 떨어지는 모양과 소리를 함께 즐기는 방식이라 비가 내리면 낙화봉 한지가 젖어 축제 진행이 어렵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근로자들이 노동조합 설립을 막는 사측을 상대로 위헌 심판을 내 결과가 주목됩니다. 대전지법은 공공과학기술연구노조가 낸 국가공무원법 복무규정을 적용한 국방과학연구소법 등이 헌법이 보장한 근로 삼 권 등을 침해한다는 내용의 위헌 법률 심판 신청을 받아들여 헌법재판소에 위헌 심판을 제청했으며 현재 일 년째 계류 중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지부는 지난 이천이십 년 노조 설립 이후 에이디디를 상대로 단체 교섭을 요구했으나 사측은 관련법에 따라 근로자들이 노동운동을 할 수 없다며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오는 이천사십 년까지 인구 칠십팔만여 명을 목표로 한 도시기본계획을 확정했습니다. 기본 계획에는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제이 행정수도, 혁신경제도시, 문화복지도시, 스마트 친환경도시 등 네 가지 목표가 제시됐고 이천사십 년까지 계획 인구 칠십팔만 오천 명, 관광객 등 주간활동 인구 사만 팔천 명을 계획했습니다. 또 간선도로 중심의 주 발전축을 비롯해 동서축과 산업연구개발축, 보전축 등으로 계획했고 세종시 전체로 한 대생활권의 동과 읍면 지역 간 조화로운 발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네 개의 중생활권으로 구분했습니다. 아토피 치유로 유명한 금산 산꽃마을에 친환경 전원주택과 커뮤니티 센터가 들어섭니다. 행정안전부 등 여덟 개 부처가 공동 실시한 지역 활력타운 공모에 금산군이 충남에서는 유일하게 선정돼 삼 년간 국비 팔십억 원 등 백사십삼억 원을 들여 군북면 상곡리 산꽃마을에 전원주택 열여덟 채와 복합건강 커뮤니티 센터를 짓고 치유 농장을 운영하게 됩니다. 대전, 세종, 충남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